평가지표 이십육. 급여 제공 역량관리. 첫 번째 평가 기준으로 급여이용에 필요한 정보를 기관 내부에 게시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현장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 현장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운영 규정의 개요, 직원 근무체계 또는 인력 현황표, 제공하는 장기 요양급여의 종류, 비급여 대상 및 항목별 비용, 프로그램표, 근무 현황표, 노인학대 신고기관, 화재 영업, 전문인 배상 책임보험 증서 사본, 최종 장기 요양기관 평가 결과 등 급여이용에 필요한 정보를 기관 내부에 게시하세요. 감사합니다.